아무래도 저는 뭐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노출씬도 해보고 베드씬을 해봤는데 그거에 대한 부담을 감독님께서 덜어주셨던 건 남녀가 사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때, 그리고 사랑의 궁극적인 표현을 위해서 그거를 감독님은 스크린에 담았을 뿐이고 또 다른 작품들은 그걸 절제했을 뿐이다, 이런 얘기를 해주셨을 때 감독님 얘기를 듣고 보니까 남녀가 만나서 사랑함에 있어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사랑의 행위이고, 그리고 그거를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또 굉장히 쉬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에 저였으면은 굉장히 이 작품을 하는 데 있어서 주저했을 수도 있는데 이제 30이 넘어갔고 배우로서 좀 더 다양한 시도도 해보고 싶고, 그러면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던 좀 이미지, 이런 울타리를 제가 좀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연기자 생활을 해오면서 그 안에서.